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브라함의 모습이 과거에 보았던 영화의 장면들과 오버랩이 됩니다. 과거 대부분의 영화가 해피엔딩인데 끝장면, 마지막 영화가 감사합니다 하면서 끝나는 그 장면은 미래를 향해 희망차게 나아가는 모습으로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한편의 영화 안에 여러 가지 사건과 갈등에 휘말리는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물론 악당들과 목숨을 건 싸움을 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승리하고 악을 잠재우고 모든 어려움이나 난관을 잘 극복하고 희망 가득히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장면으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애굽에서 며칠 동안 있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그 시간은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죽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만큼 극적인 상황입니다. 자칫 아내 사래를 바로에게 빼앗길 뻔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돕지 않았다면 그렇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 그대로 흘러갔다면 그는 자신의 잘못된 판단과 생각으로 아내를 빼앗겼다는 그 생각에 평생 후회와 한탄으로 그의 인생을 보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셨고 바로는 즉시 아내의 사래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 애굽에서 떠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애굽을 떠나 나오는 그 아브라함은 아마 지난 날이 꿈만 같았을 겁니다. 인생 최대의 위기를 넘겼기에 앞으로 그의 앞에는 좋은 일만 있을 것이라 그렇게 기대했을 겁니다. 마치 영화의 엔딩 장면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영화는 영화일 뿐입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앞날은 그의 기대와는 달리 여러 차례 고비를 만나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아니, 곧바로 그의 인생에 또 한 번의 위기가 닥쳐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여정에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는지 함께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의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네게브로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앞선 12장 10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말씀합니다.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애굽의 저지대에서 팔레스틴의 고지대로 올라가는 것이고, 팔레스틴의 고지대에서 애굽의 저지대로 내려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신앙의 하향과 상향, 떨어짐과 향상을 암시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갈 때는 극심한 기근을 피하기 위함이었지만 그를 부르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다리지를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애굽에 내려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없이 말씀도 없이 순전히 자기의 생각과 계획에 따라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저 그의 신앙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을 향하면서 아름다운 아내로 인해 근심하고 걱정은 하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의지하려 하기보다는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그의 신앙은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국은 매우 비참했으며 하나님의 강권적인 도우심으로 지옥의 장소, 악몽과도 같은 장소인 애굽을 뒤로 한 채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곳을 향해 나아가는 신앙의 상향입니다. 내 뜻과 생각대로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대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려는 영적인 상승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내 신앙은, 현재 내 믿음은 어떠합니까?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향 곡선을 그리며 내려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신 애굽을 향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는 상관없이 주어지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 내리막길 신앙은 아닙니까? 그로 인해서 12장 18절에서 바로가 아브람에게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아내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추궁하듯이 책망하듯이 그렇게 세상에 끌려가는 무기력하고 연약한 모습은 아닙니까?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내려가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엠마오로 가는, 새 번역에 보면 내려간다라고 말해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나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실을 믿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낙심한 채 슬픈 기색을 띠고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동행하셨어요. 하지만 내려가고 있는, 영적으로 내리막길을 타고 있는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의 책망처럼 이들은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한 집에 유하로 들어가서 예수님이 떡을 떼어 축사하시고 그들에게 떼어주시니 그제서야 눈이 밝아져 예수님인 줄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그 즉시 일어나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갔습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이들을 찾아오셨고 오랜 시간 동안 동행하신 것입니까? 내려가고 있는 이들을 다시 올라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앙의 하향 곡선을 멈추게 하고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할지언정 한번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과 오랜 세월 함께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이적도 눈으로 직접 목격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순간 내리막길을 타니까 별 수가 없는 거예요. 또 그렇게 내려가니까 어느 정도까지 내려갑니까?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가 됩니다. 그렇게 믿었던 하나님의 말씀조차 도무지 믿지를 못하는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참 두렵죠. 한번 내리막길을 타기 시작하면 누군가 멈추어 주지 않으면 끝간데 없이 내려가고 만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흔히 하는 말처럼 한 번도 교회를 다니지 않은 사람들보다 과거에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 훨씬 어렵다는 것, 그게 사실인 거예요. 왜입니까? 내리막길을 타고서는 끝까지 내려갔기에 더 완고하고 강팍하고 더 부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들 중에는 누군가에 의해서 상처를 입어서 신앙생활을 멈춘 사람도 있는데 그들 또한 누구보다도 예민하고 경계심을 쉽게 풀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내리막길을 타면 어떻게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아시기에 멈추시려고 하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찾아가셨듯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를 찾아오신 그분을 알아보아야 하며 그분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떼어주시는 떡을 받아 먹어야 하며 그분이 내미시는 손을 우리가 잡아야 합니다. 그로 인해 내 영의 눈이 밝아져 내려가는 그 길에서 즉시 돌이켜 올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속해서 올라가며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사막 같은 네게브에서도 살아야 하고 극심한 가뭄이 와도 버티고 또 버텨야 합니다. 한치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에서도 막연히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고 그분이 말씀하실 때까지 인내해야만이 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 내 뜻과 달라도, 내 계획과 생각에 어긋난다 할지라도 내 뜻과 생각을 내려놓아야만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길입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성천하실 기약이 차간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아 죽을 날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굳게 결심합니까? 예수님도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에게도 십자가는 부담스럽습니다. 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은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굳게 결심하며 자신의 마음을 다잡으신 거예요. 또 누가복음 13장 33절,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계속 올라가시겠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기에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현재도 가까운 미래에도 먼 미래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올라가는 삶을 사시겠다는 겁니다. 이렇듯 우리 주님조차도 거듭거듭 결심하셨던 거예요. 결단하셨던 겁니다. 그만큼 계속 올라가는 그 길은 쉽지 않는 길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죽어야만 갈 수 있는 길이고 상승 곡선을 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고 내 힘으로는 이게 감당할 수가 없어요. 견뎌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만이, 하나님이 힘 주실 때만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되는 겁니다. 내 안에 사시는 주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내리막을 향해 거침없이 치닫고 있는 내 신앙을 이제는 멈추고 싶지 않습니까? 아닌 줄 알지만 엉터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느끼면서도 내 마음과 의지와는 상관없이 힘없이 끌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할 수가 없어요. 나는 끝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야 됩니다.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아보며 그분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에 하향 곡선을 멈추게 됩니다. 다시 일어나서 달려갈 수 있게 됩니다. 내리막길을 멈추는 것도, 오르막을 향해 계속해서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있는 것도 주님만이 하실 수 있고 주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신앙의 오르막을 계속해서 질주하기를 축복합니다. 거침없이 내려갔던 그 걸음을 주님을 초청함으로 그 은혜로 인해 멈출 뿐 아니라 힘있게 올라가는, 반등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3절입니다. 시작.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여기 전에는 처음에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 장막 쳤던 곳, 처음으로 장막 쳤던 그 장소로 아브라함이 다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저지른 이전의 실수를 모두 정리하고 새롭게 처음 출발하는 그 장소로, 처음 출발했던 그 장소로 다시 돌아와서 새롭게 출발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습니까? 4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돌아와 베델과 아이 사이에 이른 이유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기 때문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2장 6절 7절에 따르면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에 와서 처음 제단을 쌓은 곳은 세겜입니다. 세겜. 그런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 아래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자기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 그 세겜에서 처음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델과 아이 사이는 12장 8절의 기록을 볼 때에 두 번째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8절입니다. 시작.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이렇듯 베델과 아이 사이는 두 번째 제단을 쌓은 곳인데 좀 전에 읽은 본문 4절에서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세겜의 제단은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비로소 제대로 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제대로 예배를 드렸던 이곳을 다시 찾아 예배드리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가 앞서 심한 흉년으로 인해 애굽으로 내려갈 때에 그의 신앙이 하향세를 그릴 때에 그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았고 자기 뜻대로 행했습니다.
자기가 살겠다고, 자기 살겠다고 아내를 누이라 속여 하마터면 바로의 아내가 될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입습니다. 자신의 실수로 인해 벌을 받기는커녕 더 많은 재물을 얻어서 결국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볼 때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임을 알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분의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불신앙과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돌보시고 자기를 인도하신 그 은혜에 몸둘 바를 몰랐을 겁니다. 마치 그가 처음 예배를 드릴 때와 비슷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갈대아 우르를 떠나 오랜 여행 끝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당시의 교통 상황이나 환경을 볼 때에 결코 쉽지 않은 여행이었습니다. 더욱이 아브라함은 갈 바도 알지 못한 채 무작정 짐을 싸고 떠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실 때마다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오랜 여행 기간 동안 힘들어서 외로워서 괜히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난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도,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이지만 결국 약속의 땅에 이르렀습니다. 세겜에서는 자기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으로 인해 제단을 쌓았지만 베델과 아이에서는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자신과 함께 계심을 믿었고 그만큼 믿음이 상승한 겁니다. 그래서 제단을 쌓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우상의 도시에 살고 있던 자기를 찾아오셨고 놀라운 약속을 주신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 하나 딸랑 붙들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게 하신 것도, 먼 이곳까지 함께 하셔서 도착하게 하신 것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를 부른 겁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애굽에서의 처절한 실패를 경험하고 다시 이곳으로 왔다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그 은혜를 누리고 싶은 겁니다. 터무니없어 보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단순하게 믿은 그 처음의 믿음, 하나님의 요구에 75년이나 살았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과감히 떠나는 그 처음의 결단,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누구보다 씩씩하게 무대포로 말씀대로 따라가던 그 처음의 순종을 다시 회복하고 싶은 겁니다.
이랬던 자신이 왜 무엇 때문에 네게브에서는 그깟 가뭄 하나로 하나님을 불신했는지, 왜 그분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지를 못했냐는 겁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아내를 누이라 속이자고까지 했느냐는 것입니다. 출발은 너무 좋았는데 누구보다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왜 한순간에 이렇게 끝간데 없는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냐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가고 싶어서 다시 그 믿음, 그 결단, 그 순종을 회복하고 싶어서 베델과 아이 사이 그가 처음 예배드렸던 곳에 올라가서 예배하며 간절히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처음 주님 만나고 예배하고 간절하게 주님의 이름을 불렀던 곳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보다도 열정적이었으며 간절했으며 믿음이 좋았으며 담대했던 것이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의 이름을 불렀던 곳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곳을 잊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계속 지속될 것 같은 내 신앙이, 내 열심이, 내 믿음이 어느 순간 식어버리게 되지는 않았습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어떻게 되든 나만은 계속 말씀에 순종하며 약속의 땅에 머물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 애굽을 향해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못하고 세상의 이익이 기준이 되고 내 지식이나 경험이 기준이 되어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그래야 계속해서 애굽으로 힘없이 내려가고 있지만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아브라함처럼 나만의 베델과 아이 사이에 처음 제단을 쌓은 곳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그곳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새로운 출발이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 왜 실패했습니까? 왜 잘못된 길로 나아갔으며 미끄러졌으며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습니까? 베델과 아이 사이 처음 쌓은 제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감격을 잃었고 예배를 놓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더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처음에 그곳으로 올라가야만 회복할 수 있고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에서 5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소아시아 7교회 가운데 에베소 교회 주시는 우리 주님의 칭찬과 책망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칭찬 내용은 대단한 것들입니다. 에베소 성도는 수고도 인내도 있을 정도로 열심이었고 이단들을 잘 골라내었고 거짓을 골라낼 수 있는 영적인 지각과 판단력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견뎠어요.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누가 보아도 훌륭한 신앙인 같은데 우리 주님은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버렸고 그것을 회개하지 않으면, 그것을 회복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시겠다 경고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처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외적으로 수고와 인내도 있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고 진리에 서 있다 해도 중요한 것은 내적으로 처음 주님 만나고 처음 뜨겁게 예배하고 주님을 부른 행위이며 사랑인 것입니다. 만약 처음에 그것을 잊어버리면 결국 외적인 모습도 하나둘 무너지게 됩니다. 처음 행위, 처음 사랑이 없으면 내리막길을 타는 것은 시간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에서 떨어지는지를 파악하고 회개함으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처음 행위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 나만의 베델과 아이 사이의 제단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내리막길을 걷게 된 것을 돌아보며 회개해야 합니다. 처음의 열정과 뜨거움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만을 붙들겠다고 결단하던 그 처음으로 돌아가서 올라가서 하나님을 부르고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나만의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있는 제단은 어디입니까? 지금은 바로 이 남부산 교회가 아닙니까? 내게 수많은 영적인 감동을 주고 영적인 추억을 안겨주었던 그것이 서려 있는 곳이 아닙니까? 바로 이곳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은혜와 감동으로 이곳에서 간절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를 부를 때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에 내리막이 있고 오르막이 있듯이 우리 신앙에도 내리막과 오르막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내리막은 그 기간이 잠시 잠깐이어야 합니다. 길어지면 끝없이 내려가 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나만의 베델과 아이 사이에 제단이 있습니다. 다시 시작하게 하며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리기에 충분한 은혜의 장소, 추억의 장소입니다. 이곳으로 올라가십시다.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여호와를 찾고 부름으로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회복할 뿐 아니라 어떤 어려움에도 한결같이 힘차게 오르고 또 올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